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 또 온라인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주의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주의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아멘. 옛날 얘기입니다. 시골에서 살다가 아들이 살고 있는 서울에 모처럼 시골 어르신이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서울에서 이렇게 서울로 방문을 했는데 아들, 딸들, 친척들이 다 바쁩니다. 아무도 아버지를 모시고 나들이를 할 수 있는 친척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적적하게 서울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보다 못한, 보다 못한 아들이 하루는 아버님, 심심하실 텐데 극장 구경이나 하시지요 라고 하면서 용돈을 듬뿍 쥐어줬습니다. 아버지가 기분이 좋으셨습니다. 흐뭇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그래, 한 번도 극장 구경하지 못했는데 우리 아들 덕택에 극장 구경하게 되었구나 라고 하면서 아버지가 근처에 있는 극장을 가셨습니다. 근데 한 삼십 분 조금 넘었을까요? 아버지가 흐뭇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아버님, 왜 이렇게 일찍 오세요? 라고 했더니 아버지가 말합니다. 허허, 서울 놈들 다 똑똑한 줄 알았는데 멍청이야. 내가 극장을 이곳 저곳 두루 살펴보았는데도 아무도 나에게 돈 내라는 놈이 없어. 공짜 구경하고 왔어 하면서 너털 웃음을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 극장 구경하고 오세요라는 이 말이 무슨 뜻인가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극장 건물만 구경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싱거운 소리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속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도 교회를 나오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인지 예배를 구경하러 나오는 것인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얘기하지만 예배의 의미는 잃어버리고 성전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몸은 예배당에 와 있지만 껍데기만 예배를 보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자. 여러분, 우리 민족은 수천 년 동안 굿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굿 구경을 했습니다. 구경꾼이었습니다. 그런 문화적인 배경 때문인지 우리 성도들도 교회 오면은 무심코 예배를 예배 보러 왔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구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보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결코 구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구경이나 하자. 오늘 찬양대원들이 찬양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자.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구경꾼입니다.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드리지를 않고 그냥 방관자처럼 구경꾼처럼 예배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예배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배가 무엇이냐라고 얘기하게 되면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가치, 최고의 정성을 드리는 행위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인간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정성과 최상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행위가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배라는 말은 윗사람에게 와서 존경을 표시하며 그 윗사람에게 엎드려 절한다는 뜻입니다. 낮고 낮은 피조물인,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 달려와서 존경을 표시하고 그분께 엎드려 절한다라는 말이 바로 구약에서 얘기하는 예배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예배학 교수인 정장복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예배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배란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수많은 은총에 감격하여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봉헌하려는 피조물의 응답적인 행위가 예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까? 또 구원의 은혜를 누렸지요. 또 수많은 은총을 받았지요. 그 때문에 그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작은 정성이지만 하나님께 봉헌하는 인간의 응답, 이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본질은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보는 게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정성을 다 드리는 것이, 이것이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린다면 예배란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 경배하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예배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영이십니다. 그 때문에 그분은 오늘 이 자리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도 하지만 저 서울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과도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계시고, 저 부산에도 하나님은 예배드리는 자들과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예배드릴 때 장소가 어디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인가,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장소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은 예배의 장소에 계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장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러나 그 예배를 드릴 때 예배하는 성도들의 그 예배를 드리는 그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간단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들을 몇 가지 나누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내 마음 전심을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예배는 전심을 다해 드리는 것이 예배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예배는 반심으로 드리는 게 아니죠. 전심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을 갖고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적, 의식적, 아무리 멋있는 형식과 의식을 갖춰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순복음교회 식으로 아주 뜨겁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러나 하나님은 뜨거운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십니다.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장로교 스타일로 점잖게 경건하게 거룩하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그것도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뜨겁게 예배를 드려도 마음은 없으면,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점잖게 거룩하게 내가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 마음이 없으면, 예배자의 마음이 들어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배드리는 여러분 성도들의 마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세상 것 생각하면서 집안일 생각하면서 근심 걱정 염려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받기로 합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정성을 다 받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고요, 예배자에게 그것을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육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근심 있습니까? 하나님 전에 나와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셔서 여러분들의 근심과 염려와 걱정을 치료해 줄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질병이 있습니까? 전심으로 여호와를 향해 주님께 예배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우리의 질병을 치료할 줄 믿습니다. 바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유다 왕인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었습니다. 죽을 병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이다. 이제 가족들에게 유언하라고 해라. 너는 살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이 죽을 것을 사망 선고를 하셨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 소문, 이 소식을 들은 히스기야 임금님은 하나님을 향하여, 벽을 향하여 그는 돌아서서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히스기야의 기도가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임금님은 자기가 죽을 병이 걸렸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통곡하며 하나님, 제가 예전에 진실함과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것을, 하나님 앞에 살았던 것을 기억하시고 내 병을 고쳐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살았던 그의 아름다운 삶의 예배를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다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지 않습니까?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 임금님, 하나님께서 그 전심을 다해 기도했던 그 내용을 들으시고 십오 년 생을 유지하게 하셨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더니 그, 그, 당, 그 당시에 악한 나라였던 앗수르의 침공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셨고 하나님은 그 나라를 부강 번영하게 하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도 전심으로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히스기야에게 임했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예배하는, 전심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온라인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전심으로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전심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모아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주님 전에 나왔지 않습니까? 조용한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찬송을 부를 때 찬송과 가사 하나를 마음에 음미하면서 집중해서 하나님 바라보며 찬송하시고요. 기도할 때 대표하는, 대표 기도하는 분의 그 기도의 그 단어들 하나하나가 내 음성, 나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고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고 생각하고 그 기도에 아멘으로 응답하면서 여러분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이 들려줄 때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말씀 하나하나를 마음에 곱씹으며 마음으로 아멘으로 화답하며 여러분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내 전심을 다한 예물인 걸 기억하고 드려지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예배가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예배는 전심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배는 거룩하게 드려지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생각하기를 거룩이란 말에 대해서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거룩? 그거 아주, 그거 매우 엄숙한 거 아니야? 아주 그거 아주 뭐 우리 거룩, 거룩, 거룩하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거룩과 멀으니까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은 그런 뜻도 있지만 거룩이라는 뜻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그런 뜻이 아니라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우리는 예배를 거룩하게, 즉 구별되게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칠 일인데 이 날들은 다 똑같은 날들이에요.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나 목요일이나 금요일이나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다 똑같은 날들이지만 여러분, 그 중에 일요일은, 일요일은 주님께 드리는 날로서 우리가 따로 구별해 놨다는 것입니다.
거룩이란 말은 따로 떼어놓고 구별했다는 말입니다. 구별. 그러니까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흔히 일요일을 주님의 날이라고 해서 주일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시간이지만 예배를 드리기로 위해서 결심한 그날, 예배를 드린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의 시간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린 날입니다. 이날은, 주일은 거룩한 날입니다. 구별된 날입니다. 많은 날이 있고 많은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것이라고 특별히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바로 주일 성수인 것입니다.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라고 따로 떼어놨기 때문에 이 주일날은 우리가 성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이고 이것이 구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많이 있죠. 많은 물질 가운데 특별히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구별해 드리는 이 물질, 이것은 바로 십일조고 이것이 헌금이고 이것이 감사헌금이고 이것이 주정헌금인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은 거룩한 예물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물질들 중에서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고 작정된 구별된 예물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거룩한 성물이고요, 이것은 구별된 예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하나님께 이미 드린 날이기 때문에, 구별해 놓은 시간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예배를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이 예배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거룩한 예배 날이고 또 하나님께 드려지기로 작정한 십일조 예물과 감사 예물과 주정헌금과 모든 예물들은 많은 물질 중에서 구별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고, 이, 이 예물은 거룩한 예물이고 구별된 예물이기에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급하다고요? 급해도 예배는 드려야지요. 여러분, 돈이 쓸 곳이 많다고요? 그래도 하나님께 구별된 예물은 하나님께 드려야지요. 이것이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노래가 많다고요? 그래도 여러분, 구별된 노래가 있습니다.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온전히 구별된 모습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본다라면, 예배는 늘 감사함과 기쁨으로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예배는 감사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는 기쁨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내 마음이 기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도해 주시고 나를 오늘 이만큼 살게 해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이렇게 예배당으로 인도하셔서 이곳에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신앙의 공동체를 세워주심에 대해서 내 마음에 감사가 있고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와 기쁨이 있는 것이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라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왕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왕이 되어서 어느 날 보니까 하나님의 법궤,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법궤인데, 이 법궤가 저 시골 촌구석에 아무런 관심도 없이 지금 놓여 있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날을 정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의 궁전으로 모시고 옵니다. 궁전이 예루살렘에 들어왔고요. 궁, 아, 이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왔고요. 궁건으로 들어오는 그 순간에 이 다윗의 임금은 너무너무 기쁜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셨으니 나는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사하다 해가지고 그는 임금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자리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너무 기뻐서 노래합니다. 너무 기뻐서 춤을 덩실덩실 추는데 아랫바지가 쑥 하고 내려갑니다. 사람들은 왕의 체면이 있지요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한 나라의 작은 왕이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주의 주가 되시는데 그 하나님 앞에 나 같은 사람이 춤을 추어서 바지가 내려간들, 체면이 손상한들 그 무슨 대수가 있겠느냐. 하나님 앞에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해서 춤을 추고 있는 다윗의 모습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요, 하나님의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요, 하나님 앞에 정말 황홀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예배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 말씀 보니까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사람들이 우리 교회 갑시다 라고 얘기할 때 이 시편 기자는 너무너무 좋아서 내가 내 마음으로 기뻐해, 기뻐해. 여러분, 오늘 교회 나올 때 인상을 팍 쓰고 나왔습니까? 안 되죠. 추운데 집에서 드리지 뭐 극성스럽게 예배당까지 가십니까? 라고 여러분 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추위에 벌벌 떨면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행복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기쁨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나올 때 여러분 찬송할 때 기쁨이 있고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쁨이 있고요, 말씀을 들을 때 기쁨과 감사가 터져나오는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 보니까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기쁨으로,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고 기쁨으로 노래하고 기쁨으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예배의 본질은 기쁨이고 감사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예배를 얘기할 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요, 신약 성경에도 예배를 드릴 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는 통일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손뼉을 치고 춤을 추고 기쁨으로 환호하면서 노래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기쁨이 샘솟는 예배자, 예배할 때마다 내 마음에 샘솟는 감사와 기쁨이 펑펑 솟아나는 그런 예배자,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마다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기쁨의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예배하는 예배자가 하나님은 이 예배를 찾으신다. 이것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어떤 복을 주실까? 내가 추위 속에서, 빙판 속에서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나오신 분도 있어요. 예배 드리기 위해 새벽 일곱 시에 나오신 분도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이 시간 나오신 분도 있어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어떤 축복을 주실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말씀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위로해 주실까? 찬양을 통해서 어떻게 나에게 기쁨을 주실까? 기도하는 기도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어떤 고백을 들으시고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까? 여러분, 이런 기대, 기쁨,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 일찍 나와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찬양으로 준비하고요. 여러분, 이 예배의 모습이 진정한 예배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가 단지 형식적인 예배당 마당만 밟고 가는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전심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 거룩한 자세로 예배가 드려지고 마음의 기쁨과 감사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받으시고 축복하시는 그런 축복된 예배, 참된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겉모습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예배당 마당만 밟고 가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 주님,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께 드리고 거룩함으로 드리고 마음의 기쁨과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예배가 이런 예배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